안녕하세요. 한림대 심리학과 서동기입니다. 오늘은 심리측정에서 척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심리측정을 정의하면 심리학에서 관심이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의 행동, 태도, 정서 뭐 이런 것들의 수치를 부여하는 학문이죠. 그리고 그 수치를 가지고 여러 가지 관계성을 연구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근데 이 수치를 부여할 때 그냥 마구잡이로 수치를 부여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그 결과가 신뢰롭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되죠. 보통 그러면 어떻게 수치를 부여하느냐? 예를 들어서 우울을 측정하려면 우울 검사를 통해서 이제 수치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인지를 측정하려면 인지검사, 아이큐 검사를 통해서 수치를 부여하죠. 보통 이런 심리 검사들은 이제 문항들로 구성되는데 그 문항들이 대부분 뭐 매우 그렇지 않다, 매우 그렇다, 이다, 아니다 이렇게 척도를 가지고 구성하게 되는데 대부분 Likert scale을 쓰죠. 이제 심리학에서는. 그래서 뭐 매우 그렇지 않다는 영 점, 매우 그렇다는 오 점 이런 식으로 이제 수치를 부여합니다. 근데 보통 이러한 수치 부여 방식을 우리가 이제 심리학에서는 등간 척도를 가정해서 점수를 부여하고 그 점수를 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인간의 태도, 행동, 정서 이게 등간이 아니고 서열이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인지검사라고 하면 어, 첫 번째 지부여 방식은 등간입니다. 이게 보시면 다 여섯 명의 표본이고 여섯 명에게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 육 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일과 이의 차이는 오와 육의 차이와 같죠. 일로, 일로. 그래서 이건 등간입니다. 등간 척도를 가정해서 점수를 부여했고, 그리고 파란색은 남자 집단, 노란색은 여자 집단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평균 비교, T 검정을 하게 되면 남자들은 일 점, 이 점, 육 점이기 때문에 요 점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육을 더해서 나누기 삼을 하면 평균은 삼이죠. 그리고 여자들 삼 점, 사 점, 오 점이기 때문에 그걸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여자들의 평균은 사 점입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가설 검정 방법 중에 두 집단 비교 검정에 T 검정을 쓰면 이렇게 여자가 점수가 높게 나오고 남자가 점수가 낮게 나와서 어, 여자가 어, 남자보다 인지 점수가 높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인간의 인지 점수가 등간이라면. 그런데 밑에 점수 부여 방식은 서열입니다. 보시다시피 일 factorial, 이 factorial, 삼 factorial, 사 factorial, 오 factorial, 육 factorial 이런 식으로 일 factorial은 이 factorial보다 크다, 이 factorial보다 삼 factorial이 크다, 삼 factorial보다 사 factorial 점수가 크다라고 서열은 가정이 되는데 일 factorial과 이 factorial 차이가 오 factorial과 육 factorial 차이와 같다라고 할 수 없죠.
다르죠. 한번 계산해 보세요. 다릅니다. 그래서 등간이 아닙니다. 서열입니다. 이 서열 척도를 가정해서 이렇게 점수를 부여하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이제 가설 검증의 결과가 나오냐 한번 볼까요? 일 factorial 더하기 이 factorial 더하기 육 factorial 하면 점수가 칠백이십삼이 나오고 나누기 삼 하면 평균이 이백사십일이 됩니다. 반면에 어, 여자 집단의 평균은 삼 factorial 더하기 사 factorial 더하기 오 factorial 더해서 나누기 삼을 하면 평균이 오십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T검정을 쓰게 되면 당연히 이제 남자들이 점수가 높죠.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인지 점수가 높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어, 등간 척도를 가정한 점수 부여 방식과 서열 척도를 가정한 점수 부여 방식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T검정을 썼을 때 결과가 다르게 나옵니다. 평균 비교의 결과가 다르게 나왔죠. 자, 이런 게 바로 어, 척도의 중요성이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척도를 쓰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점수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설 검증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주 fancy하고 고급스럽고 어려운 통계 방법을 써서 연구를 하는 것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아, 하부 단위인 점수 부여 방식, 어떻게 우리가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의 태도, 행동, 정서에 어떻게 논리적으로 올바르게 점수를 부여하느냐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오늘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연구하실 때 뭐 고급 통계, 어려운 뭐 통계 방법을 쓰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그런 것에 대해 고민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하위 밑에 어떻게 점수를 정확하게 부여할지, 어떤 방식으로 점수 수치를 부여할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결과, 또 훌륭한 결과, 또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제가 오늘 이런 자료를 준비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